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시월 스물여덟 일 어, 월요일 장전입니다. 어, 뉴스를 통해서 오늘 움직일 만한 테마나 섹터, 종목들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죠. 먼저 해외 뉴스 쪽입니다. 어, 지난주 금요일 나스닥은 사상 최고치 기록을 했고요. 어, 다우 에스앤피 오백은 약간의 어, 조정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시장 관련된 얘기들은 어, 매일 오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음, 요건 이제 이번 주 증시 전망 관련된 얘기입니다. 이건 어제 올려드린 영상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네, 내려와서 음, 비트코인 강세, 음, 지금 구천오백만 원까지 뭐 업비트 기준으로 보니까 구천오백만 원대까지 올라왔던데, 음, 일단 오늘, 어, 비트코인 관련주들 움직임들 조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죠. 왜? 어, 지난주 금요일 장마감 이후에 에스티오 관련, 어, 이 우리나라 내에서, 어, 국내적으로 또 이 재료가 좀 있었습니다. 네, 그렇다라고 보면 그 두 가지를 묶어서 보면 어차피 두 종목들이 겹치는 종목들이 많으니까, 어, 일단 좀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생각이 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주말 사이에, 어, 이스라엘이 이란에, 어, 공격을 했습니다. 보복 공격을 했고요. 어, 공격하기 전에 미리 표적을 제삼국을 통해 가지고 흘렸다라는 말씀도 어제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어, 미사일, 그러니까 군수 기지, 어, 군사 기지 중심으로, 어, 핀셋 타격을 했다라고 하고, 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탄도미사일 생산이 마비됐다라고 한다라는 건, 어, 이란의, 어, 방어력이 그만큼 좋지 못하다라는 걸 이제 또, 또 하나 또 증명을 해주는 부분이 됐던 것이고요. 어쨌든 제한적 공습 이후에, 어, 공습 직후에 미국에서도, 어, 발, 바로 이제 이 발표가 나왔는데, 어, 이스라엘을 적극 지원할 거다. 이란 움직이지 마라. 아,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요. 이란 입장에서는 일단, 어, 우리 보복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긴 했지만 과거에 진짜 보복을 할 때처럼, 어, 표현들이 좀 수위가 높지 않고요. 상당히 좀 낮게, 낮은 수위로 한 번 정도 얘기한 게 다다 보니까 이후에, 어, 인질 석방이나 휴전 협상에 대한 기대감도 지금 조금씩 있는 상태. 어, 실제 이스라엘 증시 어제, 뭐 이스라엘은 일요일 날 증시가 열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어제 증시, 어, 영 점 칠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요. 좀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고, 어, 그리고, 어, 미국 지금 선물 같은 경우도, 미 선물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미 선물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 어, 뭐 괜찮습니다. 어, 상승 중이고요. 이제 이런 흐름으로 보면 오늘 우리 시장의 흐름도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은, 어, 일단 시작은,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에이아이 관련된 뉴스도 있고요. 원전 뉴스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자체적으로는 뭐, 뭐 정부에서 막 이 집중적으로 어, 밀고 있고 합니다만 약, 소위 얘기하는 약발을 제대로 못 받고 있는 상태였잖아요. 근데 지금 어, 최근 미국에서도, 그러니까 글로벌 국가들 전부 전체적으로 지금 원전 이 짓는 게 늘어나고 있는 상태에서 미국이 트럼프가 지금 적극적으로 지금 밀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 이렇게 되면 이제 어, 전력 설비 이에스에스 이쪽하고 같이 연결해서 어, 움직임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일단 보여지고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또 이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 참 또 우리 쪽은 좀, 어, 또 이 힘에 겨운 상황이 또 진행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해운, 운임, 어, 상승, 뭐 에이아이 관련 뉴스. 어, 일본도 이게 이제, 어, 엔화 약세를 또 불러왔던 부분 중에 하나지요. 자, 그 다음에 국내로 넘어와서 보면 오늘 금투세, 어, 논의가 일단 있을 거라고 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고, 어, 조만간 진짜, 어, 이번 달 안으로 좀 해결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하루하루, 아, 한국 증시 경제 진짜 뭐 그냥 다 무너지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미 박살이 많이 났잖아요. 뭐 보시면 다른 나라들 다 신고가 갈 때, 어, 우리 신저가고요. 전쟁하는 나라보다 지금 어, 못한 수준이잖아요. 이게 이제 백 퍼센트 다 이것 때문이야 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상당 부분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빨리 결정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해서 경제와 관련한 문제를 자꾸 정치적인 부분으로 끌어들이는 거, 이게 사실 국가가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다는 증거고, 정말 좀, 어, 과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어, 굉장히 과거 역사를 보면, 어, 이런 상황에 처해 있었을 때 국가가 크게 한번 위기를 맞이했던, 어, 경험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해 본다면 빨리 진짜 먹고 사는 문제만큼은 빨리 좀 결정을 좀 시켜주는 게, 이걸 정치적 논리로 자꾸 묶으면 안 됩니다. 이게 자꾸 정치적으로 묶어가지고 지지하는 쪽에서는 뭐 덮어놓고 무조건 뭐, 어, 이게 맞아, 반대하는 쪽에서는 덮어놓고 무조건 아니야, 이, 그렇게 가서는 안 됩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요. 자, 일단 그렇고요. 음, 이번 주 증시 전망 어제 말씀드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북한에서도 얘기를 했던 게 대북 제재와 관계없이 우린 국제법을 위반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했던 게 파병금지 조항이 없다라는 것 때문인데, 뭐 말도 안 되는, 일단, 어, 뭐 오늘 내일 안에, 어, 전투에 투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어, 이에 대해서 우리도 일단 음, 수위를 더 높이겠다라고 얘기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어떻게 대응이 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방산 쪽이라든지 이쪽 봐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요.
자, 그 다음에 어, 어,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어, 조만간 모건스탠리 다시 어, 상향 리포트 나올 겁니다라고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어요. 이거 저, 반토막 냈을 때 한 며칠간 일단 올렸지요. 올렸는데 물론 어, 거의 얼마 못 올렸습니다. 만 원밖에 안 올렸지요. 일단 반토막 내놓고 나서 했는데 음, 제가 생각할 때 이거 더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얘네들 더 올릴 거라고 봅니다. 지금 자존심 때문에 지금 또 조금 그런 건데 어, 좀 더 올릴 수밖에. 에이치비엠 쪽 관련해 가지고는요. 어, 뭐 모르겠습니다. 디램 쪽이 조금 뭐 이 둔화될 가능성에 대한 얘기가 나온다 하더라도 에이치비엠 쪽 같은 경우 지금 어, 하이닉스가 진행되고 있는 사, 진행하고 있는 상태, 만약에 이쪽에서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엔비디아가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인데 엔비디아 전혀 이상 없잖아요. 이제 뭐 그런 쪽에서 보면 어, 더 올릴 여지가 충분히 있는 상태로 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하이닉스가 연간 영업이익도 삼성을 앞설 걸로 보여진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토큰 증권 아까 말씀드렸죠. 에스티오 관련해서. 자, 그리고 어, 중국 소비주 관련해가지고 지금 게임 관련 얘기인데 소비주 관련해가지고 어제 어, 마동석 씨의 이 중국 영화 진출 관련 말씀드렸잖아요. 어, 이 부분 생각해보면 중국 소비주들도 조금 한번 어, 봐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일단 일부 좀 들기는 하네요. 그 다음 요건 이제 개별주 형태의 얘기들입니다. 자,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도 되게 많아 보이는데 그 중에서 또 골라보면, 자, 일단 방산조선 올려는 드립니다. 올려는 드리는데 오늘 뭐 강하게 움직일 것 같다. 일단 아직까지는 이 그렇게까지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인데, 단지 어 우리가 주시를 해봐야 되는 부분은 우리의 대응, 북한군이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에 본격 참전을 했다라는 얘기와 함께 우리가 어떤 정도 수위의 대응이 나올 것이냐에 따라서 얘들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눈치 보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헬스케어 오늘 당장은 지금 뭔가 움직일 만한 뭔가는 아직 없는 것 같기는 한데, 어, 다음 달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재료가 있기 때문에 이제 꾸준하게 지켜보면서 어, 뭐 스윙 이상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제 종목을 선정을 해서 조금 조금씩 보는 부분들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이제 단기적으로 보면 일단은 지금 관망 형태로 관심 종목에 올려만 놓고 관망 형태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차전지 오늘은 조금은 움직임이 조금 추가적으로 어, 그 지난주 금요일 날 많이 못 올랐잖아요. 조금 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일단은. 그리고 오늘 비트코인 에스티오 어, 움직임들 괜찮을 걸로 보여지고요. 얘들이 좀 핫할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마동석 씨의 중국 영화 진출, 그리고 어, 중국 그 판호 발급, 중국 쪽에서의 외국 게임 판호 발급 관련해서 어 일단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 때문에 일단 좀 올려드렸고요. 아파트, 로제, 그 다음 원전, 원전도 움직임이 또 조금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전력 쪽하고 같이 봐야 되겠죠. 그 다음 어, 반도체 쪽도 오늘 일부 하이닉스 쪽, 에이치비엠 쪽 같은 경우는 어, 관심을 좀 갖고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일단 제가 볼 때 오늘 그냥 순수 테마 쪽으로 보면 비트코인 에스티오 쪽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섹터 쪽에서 보면 얘 관심, 그리고 이차 전지, 일부 반도체 뭐 요 정도. 그리고 이제 원전 쪽도 지금 오늘 나온 뉴스의 크기로 보면 좀 나와야 되는 게 이제 어느 정도 반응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사실 그렇게 우리 시장에서 지금 반응을 많이 못 하고 있잖아요. 비에이치아이 정도는 뭐 좀 어느 정도 움직임이 좀 있습니다만, 이제 그렇게 해서 소수 몇몇 종목 정도 관심 종목으로 올려놓고 움직임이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상황을 판단해보는 뭐 그런 정도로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성공 투자하십시오. 마치겠습니다.